서울에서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가장 많은 일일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사랑제일교회 등 교회발 환자만 백 명에 육박하는데요. 은평구에서도 하루 만에 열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오는 등 지역사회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심다혜 기자가 우리 지역의 코로나십구 감염 상황을 살펴봤습니다.
십구 일 서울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백오십일 명, 서울의 일일 확진자로 보면 최대 규모입니다. 한 명을 제외한 백오십 명이 국내 감염이고 이 중 절반이 넘는 여든네 명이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입니다. 방역당국은 현재 상황을 대규모 이 차 유행의 초기 단계로 규정하고 이 같은 감염이 지속될 경우 통제 불가능한 상황까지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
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차대한 위기 국면입니다. N차 지역 감염이 추가 확산된 결국 그동안 견고하게 작동되어 온 확진자 발견, 접촉자 자가격리, 추가 확산 예방이란 방역당국의 감염병 관리 시스템이 무너지고 통제불능의 상황이 현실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양천과 은평구에서도 교회발 확진자 수가 늘고 있습니다. 하루 만에 열네 명의 추가 환자가 나왔는데 이 중 다섯 명이 사랑제일교회발 확진입니다. 문제는 방역당국이 파악한 교인 명단에서 아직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이 있을 뿐 아니라 명단에서 누락된 교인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.
명단에 대해서 자기가 들어가 있는 거를 부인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운명 명단은 조금 실은 변동 가능합니다.
확진자 수가 늘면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경우도 급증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 신규 확진자 중 기타로 분류된 환자가 열일곱 명, 감염 경로를 조사 중인 환자가 마흔한 명입니다. 양천구의 신규 확진자 두 명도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. 십구 일 기준 양천과 은평 지역의 누적 확진자는 백팔십육 명으로 이 중 약 이십 퍼센트가 광복절 연휴가 시작된 십사 일부터 발생했습니다. 확진자의 이동 동선 조사 중 관련 접촉자가 늘어날 가능성도 높습니다. 방역당국은 앞으로 일주일이 최대 고비라며 음식물을 섭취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 방역수칙을 꼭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심다혜입니다.